나 가요.
화이팅! 귀여워. 어, 너무 귀여워요. 성격이 너무 케어하고.
아 영자 씨도 누군가가 나올 것 같긴 한데.
나올 것 같아, 나올 것 같아.
진짜?
너무 빨리 도는 거 아니야?
아 이러 잠깐만.
대박.
아, 예, 예.
아 다행이다.
예, 예. 자 영철 씨. 아, 예, 영철 씨하고 영자 씨. 예.
감사합니다.
영철 씨가 영자 씨 거 떼줬잖아요.
빨리 걸어가 뛰어가야겠다.
맞아요.
양산도 준비해 주시고. 좀 밝어, 좋아.
어 에너지가 좋아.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만났네요.
네, 감사합니다.
어 근데 뭔가 느낌이 그러실 것 같았어요. 처음에 들어오실 때 캐리어 끌어줬을 때 그때 그래도 우리가 말 한 번 나눠가지고 좀 서로 그게 있지 않았나.
일단 영자님은 예 생각했던 대로 괜- 좋았습니다. 첫인상 좋았습니다. 외모는 특히 아까 가까이서 봤었는데 예, 역시나 귀여운 스타일이시고 예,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십니다.
계속 돌아야 되나?
계속
저 짜장면 안 먹었어요.
저도 안 먹어요.
귀여워. 어떡해. 그니까요. 너무 발랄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좋다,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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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좋다. 잘 어울리네.
좋겠다.
감사합니다.
아, 정숙 씨 너무 웃긴데요.
어, 제가 인상이 그렇게 안 좋았나요, 남자들한테?
가방 들어준 사람들이 거의 짝이 잘 돼.
그쵸 그게 그게 제일 커. 뭐 그거 말고는 없어.
그거 말고는 없어요?
어, 그거 아니 그거 말고는 접점이 없으니까.
접점은 없죠. 그래도 이렇게 흘낏흘낏 <laughs> 흘낏흘낏.
이렇게
어 목소리 크시네 뭐 이런 거.
자,
아, 이거 어떻게 될까?
야 이거 아, 이제
자, 옥순 씨하고 현숙 씨.
씨 아니면 현숙
몰릴 것 같아,
자.
씨를 목표야 이거.
물릴 것이냐, 몇 표씩 나눠 가질 것이냐.
아, 거냐.
화이팅.
아자아자, 아자아자.
현숙도 화이팅.
몸 풀고 있잖아 지금. 자 광배 한번 세워주고. 옥순이 옥순 할 때 됐어.
언제나 내 편에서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듬직한 그런 사람을 꼭 만나고 싶습니다.
아, 듬직함, 듬직함 와닿네. 야, 진짜 너무, 그지?
음, 너무 예쁘시긴 해.
아니, 진짜 너무 예쁘시다.
옥순의 첫인상이 좋다고 생각하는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갑니까? 아니, 지금 약간 간, 간 보였어. 남자들이 마음은 있지만 지금 약간 뭐라고 탐색전이라고 그러죠?
그래.
예.
그런 거야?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러셨어요?
아, 다들 그러셨네요. 음, 그렇구나. 사실 전쟁터가 되네, 여기가.
자, 옥순 씨가 탑을 다 돌았습니다. 아, 옥순 씨가 영표네요. 야, 이 네 명의 남자분들이 지금 옥순 씨한테 안 나갔습니다.
아예 나 아예 안 나갈 줄 몰랐어. 하 그런 게 있구나.
오, 대박이다 진짜.
뭐야?
뭐야?
설마
진짜로?
거짓말.
뻥치지 마.
야, 옥순 씨가 못 받는 건 충격이다 보다 술렁술렁 거리죠.
와.
네 명이.
잠시만 네 명이요?
네 명이? 아, 세, 어. 네 명이.
우리 옥순이가 못 받은 건 너무 충격이다.
옥수, 옥수님 나오시면은 직접 뛰어가서 한번.
아 옥순님
옥수님이니까. 아,
와, 약간
시작부터 뽑아볼까?
앞에서 박수 한번 쳐주세요.
보고 싶다. 시작부터 몰표.
아니 잠깐만. 한 화면에 잡히지 않으실게요, 전부 다.
그러니까 이 옥순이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는 그 포스라던가 아우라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천천히 알아가고 싶어하는 그런 게 큰 것 같아요.
어 이거 진짜 대이변인데?
우리 상상도 못했다.
잠깐 잠시만요.
어.
이름 잠깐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그러니까 잘못 달고 나온 거
옥순을 넘겨줘야 돼.
잠깐 잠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기소개하고 대박 날 수도 있지.
그래, 그래.
위로하지 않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명은 맞았으면 좋겠다. <laughs> 그 생각을 계속 들었는데 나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어떡해 너무 창피해. 언니들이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한테 음, 이렇게 내가 혼자 내려가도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너무 민망했어요. 솔직히 진짜 너무 민망했어. 이 이름이 가진 무게가 있잖아요.
그지. 옥순의 타이틀이 무게가 있지.
뭐 뛰어가셔도 되고. 음.
자, 그러면 지금 아, 야, 다크호스죠. 예, 현숙의 반란입니다, 지금. 예.
그 사람 만나게 하시고 영원히 사랑하는 남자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현숙의 첫인상이 좋은 남자는 함께 탑을 돌아주세요.
자, 몸 푸네요, 몸 풀어, 몸 풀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가야지 뭐. 가야지.
와, 간다,
아, 상철도 저쪽으로 가는, 야.
아이 좋지. 내 폰화 받았는데.
부담도 되긴 할 거야.
현숙님은 이 광경을 보고 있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와, 와 기분 막 이렇게 올라가겠네.
어, 어, 어. 돌면서.
어, 막 진짜.
몸복이래.
몸북이래. 예. 거의 뭐 피리 부는 현숙이죠. 예. 피리 부는 현숙이에요. 날 따라와봐요. 이렇게.
아, 진짜.
피리 부는 현숙이에요. 예.
현숙님. 어, 제가 좋아하는 단아한 상이신 것 같아요.
현숙님으로 하겠습니다. 현숙 현숙님. 어, 제일 단아하신 것 같아서.
현숙님 깨끗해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느낌이나 이미지나 가드해드리고 싶네요. <laughs> 예.
현숙. 외모나 외향적인 뭔가 분위기라고 아 분위기? 분위기가 제일 들어왔던 것 같아요.
와.
아, 진짜 피리 부는 현숙 너무 잘 어울린다.
야, 이렇게 네 명의 남자분에게.
돌싱이 된 이후로 제가 이렇게 남자와의 뭔가 교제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성의 관심을 받았다는 <laughs> 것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아, 이렇게도 될 수 있구나라는 생각과 오신 분들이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그렇지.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어?
벌써요? 진짜?
지금 남, 남자들 첫인상 때만 보고? 포커페이스.
벌써 그렇게 됐어요?
네, 우리 클로징 음악 나오는데요?
와, 이거를 내가 실제로 보다니.
야, 무슨 여왕님이.
와, 부럽다, 부럽다.
어. 야, 지금 좀, 아, 표정들이, 그죠? 아, 이렇게 몰릴 줄은 몰랐는데. 자, 옥순 씨도 그렇고, 예.